안녕하세요, 찐영입니다. 오랜만에 저희 집 베란다 난간 걸이대에 다육이들 소개해 드릴게요. 제일 모서리 끝에 있는 게 수연인데요. 웃자람이 보이죠? 난간 걸이대에 계속 있었는데 여름이라 그런지 예쁜 모습이 덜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호피 방울복랑이랑 일반 방울복랑에 꽃이 피었어요. 아, 기차 지나가는 소리 시끄럽다. <laughs> 호피 방울복랑이랑 방울복랑에 이쁜 꽃이 피었는데 제가 꽃 구경을 조금 더 하고 나서 꽃대를 잘라주려고 그냥 냅두고 있네요. 예쁘죠, 꽃이? 방울복랑 꽃을 저는 처음 보았는데 요렇게 예쁘게 잘 피었네요. 제가 이쁘다고 칭찬 많이 한 피치캔디가 가운데 보이고요. 살구 미임금 엄청 웃자라 있죠. 사실 얘는 베란다 안쪽에 있던 친구예요. 베란다 안쪽에 있던 살구 미임금은 이렇게 많이 콩나물처럼 쑥쑥 자라버렸고요. 이게 그나마 베란다 밖에 있던 난간 걸이대에 있던 살구 미임금인데 웃자람이 살짝 보이네요. 계속 난간 걸이대에 있었는데 여름이라 그런지 이렇게 안 이쁜 모습, 이쁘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땡글땡글 귀여운 모습을 한 방울복랑도 있고요. 러블리 로즈가 왜 이렇게 잎장이 엄청 커졌는지 모르겠어요. 러블리 로즈 저는 잎이 조그말 때가 예뻤던 것 같은데 아주 많이 커졌네요. 그리고 아메치스는 지난번 새가 쪼아서 안 예쁘게 된 잎장이 이제는 어느 정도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새 잎들이 많이 자랐죠. 그래도 아직까지 여기 크게 상처난 부분 보면은 새가 쪼았던 잎이 아직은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데비도 너무 많이 모양이 안 예뻐진 것 같아요. 왜 이러지? 쑥쑥 자라기만 했어. 여름이라서 전체적으로 다 이쁜 모습을 감추고 있네요. 녹기라는 그나마 괜찮은 것 같고요. 옆에 누다도 새가 쪼은 흔적들이 엄청 많이 보이죠. 빨리빨리 누다가 자라서 저기 새가 쪼은 잎장들이 하엽으로 다 떨어지기를 기다릴 수밖에 없어요. 사실 저 잎들을 보기 싫어서 다 떼어내고 싶지만 혹시나 해서 그대로 두는 거랍니다. 바로 옆에 보이는 글래머는 예전에는 진짜 말 그대로 통통한 잎장이 글래머였는데 왜 이렇게 잎이 위로 길쭉하게 자라는지 통통한 잎장일 때가 더 이뻤던 것 같아요. 소인재금은 그나마 이쁜 모습을 여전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안쪽에 보면은 예쁜 핑크핑크로 보이는 색상이 몇 개씩 보이죠, 잎장이. 그래서 정말 예쁜 것 같고요. 뒤쪽에 있는 립살리스, 얘가 이제 쑥쑥 많이 자랐어요. 지난번 영상에선 아주 작은 립살리스였는데 이만큼 이제 많이 뻗어나가서 더 멋진 수형으로 바뀌고 있어요. 뒤쪽에 스노반이 보이고요. 그리고 황홀한 연꽃은 색이 완전 빠지고 끝부분만 붉은색이 남아있네요. 조금 더 예뻤었는데 스노바니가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큐빅 프로스터도 있고 블루 서프라이즈 보이고요. 옆에 로잘리아 맞죠? 얘가 되게 예뻤었는데 색이 좀 많이 빠진 상태예요. 너무 너무 예뻤었는데 얘는 로잘리아 이 색이 덜 예뻐져 있어요. 다시 이제 장마 기간 지나고 나면은 그때부터 더 이뻐질까 모르겠습니다. 서브림도 있고 피치 브라이드 보이고요. 레드 벨벳인데 왜 레드 색감은 전혀 없는 거죠? 그리고 요렇게 얘는 뭔데 이렇게 콩나물 자라듯이 자랐지? <laughs> 인디카. 인디카는 밖에 내놨는데도 왜 이렇게 웃자람 심할까요? 얘 되게 심하구나. 그리고 먼로도 요렇게 잘 있고요. 먼로 옆에 오팔리나도 보이고 화월야 너무 웃자람 심한 작은 화월야 있고요. 온슬로우, 벤바디스, 로우, 로우에도 웃자람 엄청 심하죠. 그래도 요렇게 무너진 거는 없이 저희 집 베란다 난간 걸이대 모습. 무너진 건 없죠. 웃자람은 심하지만 <laughs> 예쁘지 않은 저희 집 난간 걸이대 모습이었네요. 빨리 장마 기간 지나고 여름 지나서 시원한 가을이 오면 이 친구들도 모두 다 예뻐지겠죠.
저도 더위를 싫어해서 여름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다육이들도 예뻐질 가을을 빨리 보고 싶네요. 제가 애정하는 다육이 꽃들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합니다. 지금까지 찐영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